달걀이 먼저 아니야? 아니야, 달걀이 먼저지 달걀이 먼저잖아? 아니지 달걀이 있으니까 달걀이 있잖아 아니지 그 닭을 만들려면 달걀이 필요하잖아? 그 달걀을 만들려면 달걀이 필요하잖아 친놈들? 다들, 멈춰봐. 다들 멈춰봐! 다들 멈춰봐! 다들 멈춰봐! 다들 멈춰봐! 다들 멈춰봐! 다들 멈춰봐! 먼저 달걀을 만들려면 달걀 필수 성분인 오브클레디딘 마이너스 십칠이라는 성분이 필요한 불로 달걀 먼저 가 맞아 지 달걀이 먼저가 아니란 말이야? 이제 그 돈쟁은 치워치우고. 차라리 엄마가 보지 다아기가 아! 같이 아! 아! 나 먹으러 갈까? 아! 미안했다! 야!